이동평균선이 저는 가장 잃지 않는 매매를 할 수 있는 기준을 준 매매법이라고 생각해요. 차트를 봤을 때 내가 어느 지점에 들어가야 되지? 라고 생각했을 때 첫 번째, 저는 되게 중요시 생각하는 게 지금 추세가 어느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느냐예요. 초록색이 7일선, 그리고 파란색이 21일선, 그리고 보라색이 60일선이거든요. 이 세 개는 단기 이평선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흐름을 어떻게 가져가고 있는지를 볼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세 개가 다 상방이죠. 자, 이렇게 상방일 때는 가격이 계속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런 식으로 단기 이평이 7일선하고 21일선, 60일선이 내려가고 있죠. 그 내려가고 있는 그 시점에서 보면 다 캔들이 밑으로 하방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7일선, 21일선, 60일선이 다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아, 그러면 상방으로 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럼 그 상방으로 가는 흐름 속에 7일선하고 21일선은 계속 위아래를 흔들면서 파동을 만들어 나가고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거는 이 보라색 선, 60일선이에요. 60일선이 이제 하방으로 가느냐 상방으로 가느냐 딱 기준이 되는 선이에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60일선을 추세선이라고 얘기도 해요. 여기에 따라서 추세가 위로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가 결정된다고. 그럼 이걸 한번 보실게요. 지금 이 60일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 7일선하고 21일선이 위에 올라가면 상방으로 가기 시작해요. 근데 여기 보시면, 자, 이게 60일선인데 60일선 아래로 7일선하고 21일선이 내려가면 밑으로 내려가는 구조죠. 그리고 지금 60일선이 있는데 이거를 7일선이 뚫고 올라가면 21일선이 따라오면서 상승 구조로 가요. 그래서 현재는 지금 60일선 위로 21일선하고 7일선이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 상방이라고 생각을 해요. 상방이라고 생각을 하고 60일선이 굉장히 중요한 게 60일선을 항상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이제 그 7일선이 21일선에 부닥쳤다가 위로 올라갔다가 또 21일선이 60일선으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이게 계속 크로스가 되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는 상방향으로 보고 있을 때 21일선이 왔을 때 이때 매수를 받거나 아니면 7일선이 잠깐 내려왔다가 60일선을 이렇게 터치를 했을 때 다시 올라갈 때 또 매수를 받고, 그리고 또 여기에 또 왔을 때 매수를 받고, 지금 다 이게 매수를 받죠. 굉장히 웃긴 게 60일선은 굉장히 강력한 추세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상방향으로 갔을 때는 기본적으로 60일선이 오면 밑으로 하강이 잘 안 돼요. 심지어 내려왔다가도 올라갔죠. 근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거 한 가지 팁을 드리면, 내려오더라도 기본적으로 매물대라는 게 있잖아요. 매물대 힘이 기본적으로 굉장히 센 경우는 여기에 제가 일부러 매물대를 그려놨거든요.
왜냐면 여기 이전에 이미 여기서 매물대를 형성했어요. 형성을 했기 때문에 아, 이렇게 그어놓고 아, 여기에서는 한번 이렇게 내려오더라도 튕겨서 올라가겠구나. 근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봉이 내려오는데 이렇게 매물대를 뚫어버리는 강한 음봉이 나오면 사실상 거의 뚫렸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다시 지지를 받고 이렇게 내려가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저는 61선을 기준으로 상방일 때는 61선이 붙는 이 부분에서 기본적으로 롱으로 매수를 받아봐야지 생각을 해요. 그리고 상방으로 갔을 때는 기본적으로 7일선 위로 올라가면 기준점이 없어져요. 이동평균선은. 그럴 때는 이제 매물대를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매물대를 사실 제가 그려놨는데 이제 매물대를 보시면 여기는 기본적으로 전고점이에요. 전고점. 그럼 한번 매물 이렇게 미리 그어 놓으면 이평선 7일선 위에 올라간다 하더라도 여기서 한번 저항을 받을 거를 생각을 하죠. 그리고 아시죠? 저항대는 첫 번째 때 가장 강력하다. 그래서 저항에 대해서 다시 내려왔어요. 그리고 여기서 내려왔다가 retest를 받고 뚫고 내려왔다가 또 여기가 지지대를 형성을 하고 있거든요. 아, 여기가 굉장히 매물대가 센 매물대구나 해가지고 이게 그어놨고 여기도 제가 그어놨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을 때 아, 여기서 강한 양봉으로 뚫지 않으면 여기서 지지를 받고 다시 내려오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내려왔죠. 그래서 그럼 61선에서 여기서 내려가면 이제 다음 이 추세선 쪽으로 쭉 빠지겠죠. 근데 다행히 여기서 신기하게도 또다시 이 이평선에 맞고서 딱 튕겨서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이평선은 차트가 움직이면서 위로 올라가든 아니면 내려가든 그 기준이 되는 것 같아요.